여러분, 혹시 미생이라는 드라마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드라마 속 바둑 선생님이 장그래에게 던진 한마디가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우리가 왜 이 바둑을 두는지 아는가? 바둑 마치 우리네 인생과 닮아 있죠. 한 수 한 수 신중하게 둬야 하고 때로는 과감한 결단도 필요합니다. 바둑 선생님은 장그래에게 말했습니다. 판을 읽어라. 그리고 내 수를 읽어라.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판은 무엇인가요? 혹시 답답하고 막막하게 느껴지시나요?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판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둑에서 때로는 불리한 상황에서도 끈기 있게 버티고 기회를 엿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수를 읽으세요. 여러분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요. 바둑 선생님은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결국 이기는 것은 너 자신이다. 결국 우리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판을 읽고 여러분의 수를 읽으면서 자신만의 승리를 만들어 가세요.